안녕하세요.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 오늘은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도 벌써 한 달이 지났고 해서 몇 가지 또 느낀 바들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이월 달이다 보니까는 이제 합격 통보를 받고 고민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이번에 매년도 그렇잖아요. 그죠? 어, 우리나라의 특성상, 음, 들어와서, 어, 어떻게 할 건가. 팬데믹 이후에 특히 뭐, 이제 뭐, 대학 생활을 충분히 즐길 수 없으니까 억울하다. 재수해야지, 삼수해야지, 뭐 n수해야지 막 이러면서, 어, 그런 생각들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재수하고 나서 내년에 학교 들어가면은 뭐 팬데믹이 다 깨끗이 없어져서, 어, 즐기면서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저도 몰라요. 어떻게 될지. 음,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선택이고, 어, 근데 제가 뭐 생각하기에는, 어, 이놈의 팬데믹이란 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변종이 너무나 많이 변-, 나오기 때문에 이걸 오미크론 하나 보고서 뭐 그걸로 해서 집단 면역이 완전 형성, 형성된다? 어, 그 다음에 어떤 고약한 변종이 나올지 모르는데 그것도 다 케어가 될 수 있다? 라고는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어디로 가셨든 간에, 어, 만족하게 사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엔 잔도를 불태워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잔도를 불태운다는 게 무슨 뜻이냐 하면 초한지에 나오는 거예요. 네. 초한지에 보시면은 항우와 유방의 초나라와 한나라, 그죠? 어떻게 해서 유방이, 어, 괜히 그 사람 이름 들으면은 남학생들은 낄낄대고 웃는데 중국말로는 료팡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헛된 생각하지 마시고요. 료팡. 근데 그 사람이, 어, 어, 어떻게 해서 천하를 통일했는가? 그죠? 항우 그 무지막지한 엄청난, 어, 그 권세자를 초나라에 그 사람을 내치고서 할 수 있었는가? 처음에, 어, 중반쯤이죠. 중반쯤에 초나라 항우가, 어, 세를 잡고서는 한나라 유방을, 그죠? 유방을 갖다가, 어, 뭐라 그러죠? 좌천을 시킵니다. 자기 부하 직원으로 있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거의. 근데 너는 이 중원에서 있지 말고, 중원은 내가 다스리니까 너는 저쪽에 파촉, 삼만리, 저 쓰촨 그쪽도 아니죠. 하여튼 저쪽 그 근처에 산 넘고 물 건너서 거의 뭐, 어, 저쪽에 보면은 서역 만리 그쪽에 구석탱이 가가지고 살아라. 어, 거기를 뭐, 뭐, 뭐라 그러죠? 어, 관리를 해라. 말하자면은 좌천 시키는 거죠. 저 시골 구석으로. 시골 구석이 엄청난 두메산골인데 그걸 갑니다. 가서 뭐 합니까?
어, 갈 때에 여러분들 장가계 같은 그 중국의 그 절경들 보셨나요? 절벽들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그 절벽길들, 절벽을 타고 옆으로 난 길들 잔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무로 가까스로 이렇게 막 지어놓은 잔도를 밟으면서 그 산골, 두메산골 길을 갑니다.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 그 두메산골을 갈 수 있는 접근로가 그 잔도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거를 도착하면서 싹 다 불태워버립니다. 네, 그거를 불태우게 한 사람이 장량인가 하는 그 이 유방의 모사 참모예요. 그러면은 이 중원에 들어가서 어떻게 생겼어? 중원이 이, 중원이 아니라 이렇게 생겼죠. 우리나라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죠? 중국의 중원이 이쪽에 있으면은 파촉 산말린 저쪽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그 산골길을 이렇게 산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있는데, 그죠? 친링 뭐 이런 산맥들이 있는데 여기에를 진짜 유일한 길을 불태우고 들어가. 여기 내 마음에 안 드는 곳이 한마디로 중요한 거는 여기에 남들이 관심을 가져주는 최고의 무슨 요직, 어? 그런 곳에 있지를 못하고 저쪽에 좌천돼 가지고 그 꼴방 구석에 들어가 가지고, 그죠? 군사들을 데리고서 가서 이 잔도를 불태워버려요. 그러면 요 있는 중원에 있는 이 항우가 쳐들어갈 수 있어 없어? 못 쳐들어갑니다. 잔도가 불탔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뭐예요? 고향에 돌아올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못해요. 빼박켄트 죽었다 여기서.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빠져나와서 나중에 중원을 평정하기 위해서는 요 안에서 뭘 해야 돼요? 죽기 살기로 실력을 기를 수밖에 없다. 절치부심한다 그러죠. 여러분들이 가는 길이 축복이 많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이 합격 통지를 받은 학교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 저한테 이게 subscribe 하고서 들어오시는 분들 보면 여러 대학에 많이 있더라고. 근데 공통적으로 뭐가 지금 문제냐 하면은 어, 어느 대학이든 간에 이 항상 욕심이 미련이 남는 거예요. 계속. 어, 내가 이 수능 시험에 뭐 무슨 뭐 킬러 문제 하나, 그 킬러 문제만 운이 좋아서 맞췄으면은 저 어느 대학을 갔을 텐데 내가 그걸 틀려가지고 운 좋은 누군 갔는데 나는 못 갔어. 이런 식의 사이콜로지가 잘못 돌아가고 있어요. 특히나 이 수능 시험이 지금 얘기 들어보면은 변별력이 없어요. 뭐 킬러 문제랍시고 나왔던 거 보니까 이건 뭐 적당히 킬러여야지 변별력이 있죠.
시험 문제랍시고 연습 문제 나온 것들도 보면은 뭐, 뭐 며칠 전에 보니까는 뭐 강남에 무슨 고등학교인지 몰라도 이런 문제가 국어에서 나왔습니다 하고서 뜩 어떤 제 페이스북 친구분이 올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뜩 보니까는 Credit Default Swap, 씨디에스, 우리 제, 우리 파이낸스 전공이거든요. 신용 파생 상품에 대한 거를 갖다가 <laughs> 고삼 애들한테 낸 거야. 근데 그게 신용 파생 상품 하나도 힘든 개념인데 우리 학부생 애들한테 내놔도 이건 미치게 어려운 개념이에요. 이거 사실은 못 맞춰. 어, 신용 파생 상품 하나만 해도 힘든 개념이 되는데 그거를, 그거를 counterparty credit risk라는 것까지 동원해가지고 이 단 옆차기, 삼 단 옆차기를 시켜버렸어요. 그거 맞추는 애가 있을까? 그거 맞춘다고 의미가 있을까? 애가 있을 수는 있어요. 완전히 그 credit default swap의 개념 몰라도 그냥 거기서 나오는 논리 형식을 그냥 하, 그 따져가면서 자기가 진짜 아는 것과는 완전 별개로 순전히 논리만 따져서 어, 시험 점수 맞히는 기계로 키워진 애들은 그걸 맞힐 수 있겠지. 근데 그거 정작 맞춘 애들은 어디 간다? 의대, 서울의대. 어, 서울의대 가는 애들이 credit default swap 알아서 뭐 할 건데? 그리고 그런 그딴 식으로 테스트 해가지고 얼마나 인재를 제대로 가려낼 수 있을까? 그거 극단치의 영 점 영일 퍼센트만 맞추는 그런 문제. 근데 극단치의 영 점 영일 퍼센트만 맞출까요? 객관식이기 때문에 오지선다형 이십 퍼센트는 맞춘다고요, 평균적으로. 그러면은 영 점 영일 퍼센트를 가려내는 게 아니라 운 좋은 몇 명, 그 수많은 운 좋은 오분의 일, 걔네들이 생, 생성이 되면서 나머지 오분의 사들은 무슨 생각한다고요? 대학교 자기한테 admission 그 입학 통지 준 그 고마운 대학교에 들어가서 정작 고마운 게 아니라 뭐 한다고요? 불만 속에 평생을 살아요. 내가 그 킬러 문제 하나만 맞췄어도 저 대학을 가는 건데. 지금 수능 시스템은 완전 개판이더라고, 내가 보니까. 이거는 옛날에 학력고사 훨씬 더 공정했어. 암기 위주로 했다고 해서 창의적인 인재가 안 나왔다? 진짜 안 나왔을까요? 봉준호 감독은 학력고사 안 쳤어요? 예비고사, 학력고사. 나올 사람 다 나왔어. 여러분들 아카데미상도 다 받았고요. 에스엠이건 비티에스건 내보내는 거 다 학력고사 출신들이에요. 할 놈은 하고 갈 놈은 가요. 뭔 시험을 해도. 지금 시스템은요, 수능 시스템은 완전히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Screw up 시켜버렸어. 그리고 학원 재벌들을 위해서, 그죠? 학원 재벌이라는 그 이익 집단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고, 그 재벌들이 이제는 자생적으로 계속 영속화하기 위해서 계속 악화시키는 것밖에 없어요. 중간에 누군가 또 이익을 받은 사람들도 있겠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각자의 삶에 있어서 그 일 년을 계속, 일 년뿐만 아니라 몇 년을 미련을 버리지 못해. 어, 저 뭐 첫사랑에 누구를 잊지 못해서 막 거의 치정듯 벌어지는 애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거의. 그런 식으로 인생 낭비할 필요가 없다. 그럴 가치가 없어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여기가 아니라 중원에, 그죠? 초나라, 한나라. 이 마음에 안 드는 곳에 갔다고 해서 아 이러면서 아, 반수할까? 뭐 이번에 또 뭐 나왔다는데 한번 찝적대 볼까? 계속 이러잖아요. 안 좋은 버릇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프로그램에서 톱니바퀴가 잘못 맞물려 돌아가서 정보도 느려지고 기회를 다 놓쳐버려요. 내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고 이런 습관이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아, 인생에 한 번쯤 재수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고 말씀하실 거예요. 근데 옛날에 학력고사 때 재수하는 거하고 지금 이거 차원이 달라요. 그때는 변별력이 있었고 운이 나빠가지고 정말 <laughs> 운이 나빠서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었고 이게 달라. 그때도 물론 인생 낭비하는 애들은 많이 있긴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 다릅니다. 어, 그러고 대학들도 많이 정신을 차렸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놓치는 거, 안 좋은 버릇 들어갑니다. 이 버릇이 언제 또 나오는지 아세요? 취직한 다음에 나와요. 한 번 재수, 병가지 상사다. 삼수, 병가지 상사가 되고요. 취준, 재수, 삼수 또 그런 생각합니다. 그러고 나선 마음에 안 드는 회사에 들어갔어? 아, 내가 여길 갔어야 되는데 저길에 들어가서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들어가자마자 일 년 만에 또다시 이 회사에 찝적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뭐라 그래? 아니, 작년에 안 된 사람 금년에 내가 왜 뽑아? 거기 가서 썩어야 장맛이라고. 한 이, 삼 년은 썩어줘야지 거기서 뭔가 그 회사에서 진국이 나게, 그죠? 어, 뭔가 전문가가 돼가지고 소문이 나지, 입소문이 나지. 이 사람 어떤 분야 하면 얘를 뽑아라. 이런 얘기가 돌려면 한 삼 년, 오 년 정도 썩어줘야 되거든. 근데 이거를 안 해. 그러고 나서는 일 년 지나고 또 찝적대고, 이 년 지나고 또 찝적대고, 삼 년 지나고 또, 또 이럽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뽑는 사람이 또 만나네? 어? 작년에 왔던 <laughs> 각설이. 그래서 자꾸 반복이 되고 악순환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잔도를 불태우고 썩어야 장맛이다. 거기서 계속 삼 년 정도, 오 년 정도는 있어야 된다. 취직하고 나면. 그죠? 그 다음에 옮기는 거는 뭐 마음대로 하세요 하는 거예요. 그죠? 자, 잔도를 불태우라는 거 지금부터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러고 신입생들 먼저 남자들은 군대부터 갔다 오세요. 그리고 잔도를 확실하게 불태워. 어. 그러고 나서 군대 갔다 와서 일 학년부터 연속성 있게 쫙 공부를 하세요. 그러면 학점도 안 밀리고, 어, 방황도 덜하고 미련도 덜 남어. 군대 가서 머리 깎고 그러면은 그렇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엔 싱가포르 애들도 남자애들은 입학 허가 받으면은 바로 군대부터 가요. 무조건 군대 가. 아, 장교로 가서 리더십을 경험해야 되고 어쩌고. 아, 그 말씀도 좋긴 한데 그것도 좋은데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 리더십은 어디 가든 어느 위치에 있든 자기 마음 먹기에 따라서 다르고 자기가 소화시키기에 따라서 리더십은 항상 커지게 돼 있어요. 넓게 바라보고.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시고 어떤 포지션이 나에게 리더십을 준다가 아니라 내가 마음 먹은 것 가지고서 얼만큼 내가 대륙적으로 바라보면서 인생을 사느냐, 그거에 따라서 리더십이 생기는 거예요. 저 사병 쫄병 가서도 리더로서 거기서 충분히 훌륭한 역할을 해내고 배울 수 있어요. 업신여기지 마세요. 내가 회장이어야만 리더가 된다. 아니에요. 팔로워부터 충실하게 내가 누군가를 누군가의 밑에서 꼬붕으로 열심히 지내줄 줄 알아야지 나중에 리더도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요, 어, 충분히 낮아지시라고 잔도를 불태우고 들어가서 남자들은 군대부터 갔다 오시고, 그죠? 안 좋은 버릇부터 들이지 마세요. 오케이? 그렇게 해가지고 연속성 있게 제대하고 나서 쫙 꾸준히 공부하면은요, 어느 학교를 갔든지 간에 축복받고 출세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느 직장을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거 들어주시는 많은 학부생분들한테 큰 축복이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